넘겨달라고. 근데 이 청풍 군수가 이황 선생님의 서신을 무시해버렸고, 그래서 이황 선생님께서 생각해낸 묘책이 단양으로 들어가는 동쪽 입구란 뜻으로 단구동문 네 글자를 옥순봉 아래에 암각하셨다고 합니다. 이후 청풍 군수는 그 글귀를 보고 인정해서 저희가 선착장부터 이곳 옥순봉까지 왔던 곳은, 옥순봉을 지나 지금 앞쪽으로 나아가고 있는 곳은 충북 제천시입니다. 현재는 85년도 댐 건설 당시 글귀가 수몰되어 볼 수는 없지만 옥순봉을 그린 많은 그림 중 가장 유명한 그림은 단원 김홍도 선생님의 옥순봉도가 되겠고, 보물 782호에 지정되어 서울 용산구 삼성미술관 리움에 전시되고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전방에 보이는 1층, 2층 TV 모니터로도 보일 거예요. 전방에 보이는 저희가 곧 지나가게 될 다리는 옥순봉 이름을 딴 옥순대교입니다. 제천시 상천리.